지금은 새벽 2시인데요. 내일은 좀 다니면서 야채 먹을 수 있는 곳이 없어서 감기도 좀 있고 해서 파랑 양배추를 넣었어요. 바질이랑 향신료를 넣어서 그냥 볶고 있어요. 제가 워낙 먹는 걸 좋아해서 <laughs> 되도록이면 좀 맛이 없게 음식에 좀 집착하지 않으려고 노력은 하는데요. 보시다시피 맛은 없을 것 같긴 한데요. <laughs> 시장할 때 그냥 감사한 마음으로 먹습니다. <laughs> 채식 어떻게 하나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조금 야채 먹을 수 없는 지역이 있죠. 음식이 좀 이렇게 다양하게 팔지 않는 그런 곳이 있을 텐데요. 그런데 갈 때는 이렇게 간단하게 야채를 좀 볶아서 가지고 다니면서 간단하게 드시면 어떨까 합니다.